자, 여러분 오늘 주제는요, 글씨 쓰기인데요. 글씨 쓰기에서도 조금 글씨를 강조해 줄 수 있는 효과입니다. 바로 그림자 넣기인데요. 자, 그림자 글씨에다 넣는 거 별로 어렵지 않거든요. 자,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도 할 수 있어요. 고학년 친구들은 아마 이해가 진짜 빠르게 될 것 같고요. 저학년 친구들도 못한다고 해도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너무 막, 나 왜 못해? 이럴 필요 없습니다. 이게 언젠가 됐을 때는 이해가 되는 순간이 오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그 원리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요 원리만 이해를 하면 머릿속으로 그 원리가 막 이렇게 그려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냥 그림자 쫙쫙 그릴 수 있어요. 자, 오늘 준비해야 될 거를 조금 설명을 드릴 건데 밑에다가 설명에 써놓기는 할게요. 자, 근데 오늘은요, 요렇게 가위랑요, 색종이 있죠. 색종이를 조금 어두운 색종이 준비해주세요. 어두운 색종이, 검은색도 좋고요. 저는 이렇게 어두운 색깔 약간 파란색이랑 고동색이랑 이렇게 회색을 준비를 했거든요. 요거는 어쨌든 내가 알아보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라서 막 엄청나게 색깔 신경 써서 안 하셔도 돼요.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리고 일단 이렇게 종이 A4 용지도 괜찮고요. 다 괜찮아요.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여러분 일단은 글씨를 먼저 좀 써야 됩니다. 글씨를 그럼 먼저 좀 선택을 해야겠죠? 선택을 먼저 좀 할 건데 쉬운 단어 해볼게요. 쉬운 단어. 쉬운 단어 할 건데 뭐하지? 자, 여러분 나이라는 단어 한번 해볼게요. 나이. 우리 나이 몇 살이지? 할 때 쓰는 나이 있잖아요. 자, 나이를 한번 써볼 건데 좀 크게 쓸게요. 자, 이렇게 나, 이라고 써볼게요. 자, 이렇게 있잖아요. 자, 여러분 이 글씨를요, 제가 두껍게 바꾸겠습니다. 너무 얇게 근데 하지 마세요. 좀 두껍게 이렇게 바꿔줄게요. 자, 이렇게 바꿨습니다. 너무 얇게 하면 이거 티가 조금 잘 안 나가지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할 거면 오릴 건데, 제가 이거 나자랑 이자랑 좀 나눠줄게요. 자, 이렇게 나눠놓고, 자, 뒤에다가요, 종이를 덧댈 거예요. 이렇게요. 이렇게 덧댈 거예요. 그래서 같이 오릴 거거든요. 자, 이거 만약에 움직일 것 같다 하는 친구들은 여기에다가 살짝 테이프를 붙이시거나 그래도 괜찮아요. 자, 그래서 얘를 좀 먼저 두 개를 먼저 좀 오려 볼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오렸잖아요. 근데 이응이 지금 가운데 부분을 파줘야 되잖아요. 이런 부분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접으세요. 접으세요. 접은 다음에 여기를 반을 이렇게 같이 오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뻥 뚫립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뻥 뚫렸죠? 자, 됐습니다. 자, 이제부터 그림자에 대해서 원리를 조금 알려드릴게요. 자, 니은으로 갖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게 우리가 원래 글씨가 될 거고요. 얘가 그림자가 되어줄 거예요. 자, 우리가 빛이 만약에 위에서 아래로 온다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물체 밑에 쭉 내려와가지고 그림자가 밑에 생길 거예요. 왜냐면 빛이 이렇게 하니까 얘를 이렇게 밀어낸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뒤에 있는 얘를 뒤로 밀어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요렇게요. 그러면 그림자가 요렇게 생길 겁니다. 요 밑에만요. 요렇게요. 자, 근데 요렇게만 하면 안 이쁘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저는 보통 어떻게 많이 쓰냐면 요렇게 대각선으로 치고 오는 거 많이 해요. 위랑 왼쪽에서 치고 오는. 그러면 요렇게 치고 오잖아요. 자, 위에서 내려오는 거랑 여기 옆에서 또 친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여기로 또 밀려나겠죠? 요렇게요. 그림자가 요렇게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자, 나자, 아자도 한번 해볼게요. 얘도 이렇게 있는데 그림자가 옆으로 밀려나고 그리고 밑으로 밀려나. 요렇게. 요렇게요. 자, 이것도 놔볼게요. 요렇게. 어우, 나자. 생겼죠? 원래는 이랬는데 그냥. 그죠? 자, 얘도 해볼게요. 이응. 이응도 옆으로 밀려났다, 밑으로 내려간다. 자, 요렇게. 요렇게요. 됐죠? 자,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자, 얘도 옆으로 밀려났다가 밑으로 내려옵니다. 요렇게. 자, 어떤가요? 그림자 그냥 생겼죠? 자, 그림자의 원리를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이제 이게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이에요. 내가 진짜 도저히 이해가 안 되겠어. 그러면 요렇게 잘라서 한번 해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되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 다른 방향으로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빛이 오는 방향에 따라서 내가 그림자가 어떻게 오는지를 설정해 볼 수 있다는 소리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니은을 한번 바꿔볼게요. 지금 위에서 오는 거랑 이렇게 오는 거랑으로 했잖아요. 근데 반대로 볼게요. 위, 이쪽으로. 그러면 위에서 밑으로 내려주고 얘가 이쪽으로 이렇게 밀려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림자가 생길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바꿔볼 수 있는 거야. 내가 원하는 대로 빛이 오는 방향을 설정을 해서 바꿔볼 수 있는 거죠. 아시겠죠? 근데 제일 좋은 거는요, 왼쪽 대각선으로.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오는 거. 요렇게요. 이렇게 오는 거. 위에서도 내려오고 옆에서도 내려오는 이렇게 때리는 빛. 그런 경우에는 위에서 내려주고 옆으로 또 밀려나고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숙달이 되면 나중에 그냥 막 되게 쉬워져요. 그림자 넣는 게 이 원리를 이해를 하면 얘랑 똑같은 게 옆으로 살짝 밀려나고 밑으로 내려왔으면 밑에도 생기고 옆에 부분에만 생기겠네? 이 부분에는 안 생기겠죠. 이 부분에는 안 생길 거예요. 왜냐면 밀려났으니까. 밀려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안 생길 거고 밑에 여기는 생기겠다. 여기도 밀려났으니까 여기 생길 거고 여기도 아마 생기겠네. 이런 식으로요. 이해가 될 거란 말이에요. 요거 참고해서 한번 써볼 건데요. 자, 요거 일단 이제 치우고요. 자, 쓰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글씨 쓸 때요, 자꾸 날려 쓰시는 분들 많아요. 그쵸? 휘리릭 날아가는 글씨도 후다다닥 리을도 그냥 확 이렇게 날려버리시는 분들 많은데, 그림 그릴 때나 뭐 평소에 글씨 쓸 때도 있잖아요. 또박또박 쓰시는 습관을 조금 길러보세요. 왜냐하면 특히 그림 그릴 때 만약에 글씨가 들어가는데 대충 날려 쓰잖아요. 그림도 못생겨 보여요. 진짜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글씨를 뭐 그림에다가 글씨 뭐 얼마나 쓸까요? 많이 쓰지도 않잖아요. 근데 그것마저도 날려 쓴다는 거는 조금 너무 성의 없잖아. 그쵸? 그러니까 너무 성의 없게 하지 말고 조금 어느 정도 성의를 좀 들여서 예쁘게 또박또박, 막 엄청나게 예쁘게 쓰라는 거 아니에요. 그냥 또박또박만 쓰라는 거야. 또박또박만 써도, 글씨는 또박또박만 써도 글씨 잘 써 보여요. 진짜로. 근데 자꾸 날려 쓰잖아? 날려 쓰면 답이 없어. 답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만약에 나 글씨 진짜 못 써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내가 글씨 왜 이렇게 못 쓰지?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글씨를 혹시 날려 쓰진 않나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그게 한 반 이상은 차지를 하는 것 같아요. 글씨가 이상해지는 거. 자, 오늘 무슨 단어 해볼까요? 이번에는 받침 있는 거 한번 해볼게요. 받침 있는 거. 글자 받침 있는 거. 뭐 해볼까요? 저는 성쏭쌩이라서요. 성쏭쌩으로 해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아까랑 쓰는 방법 똑같아요. 똑같은데 여러분들은 연필로 갖다가 지워가면서 하세요. 저는 그냥 한 방에 쓰겠습니다. 아까 전에 설명해드렸잖아요. 그 방법이랑 똑같이 하면 돼요. 시옷을 쓰면 시옷 이렇게 글씨 다 써놓은 다음에 두껍게 만드는 방법을 하세요. 그렇게 안 하시면요, 이렇게 막 이상하게 돼요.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돼요. 만약에 시옷을 써야 되는데 이게 약간 이렇게 딱딱 붙어가지고 정확하게 이렇게 좀 여기가 이제 이어져야 되는데요. 이게 아니라 이런 경우가 생겨요.
안 맞죠, 여기? 여기 안 맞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이어져야 되는데. 그쵸? 이런 것 때문에 그냥 이렇게 다 써놓으시고 요거를 두껍게 만드는 방법으로 하세요. 아시겠죠? 요거 하시는 거는 뭐 아무거나 해보셔도 되는데 전 제 이름으로 하겠습니다. 자, 저 일단 먼저 한번 써볼게요. 한꺼번에 전 그냥 두껍게 쓸게요. 다 썼습니다. 자, 얼른 쓴다고 썼는데, 자, 이거 시옷이 제가 지금 이거 제대로 쓰면 자리가 없어질 것 같아서 그냥 겹쳤어요. 크기를 조금, 저도 이거 매직으로 바로 쓰면 잘 못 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림자 이제 넣어볼게요. 저는 해가 여기 있는 거예요. 해가 여기 있는 거예요. 해가 여기 있고 빛이 이렇게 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옆으로 밑으로 내려주는 요 방법을 택할 거예요. 일단 옆으로 밀린 것부터 먼저 체크해 볼게요. 옆으로 밀렸다. 일단 여기 막대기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밀렸겠죠? 그럼 여기 생길 거예요. 여기요. 여기도 생길 거예요. 막대기 밀렸으니까. 이렇게요. 그쵸? 이렇게 밀려 생겼고 얘도 이렇게 밀렸으니까 아마 여기에 이렇게 생길 것 같아요. 옆에 거 끝났어요. 옆에 거 끝났고 밑으로 내린 거 할게요. 시옷이 밑으로 내려갔다. 그럼 여기 부분이 밑으로 살짝 내려올 거니까 여기 생기겠네요. 밑에 부분. 연결, 연결. 여기는 이렇게 마무리 해주겠습니다. 입체 됐죠? 요렇게요. 얘도 해볼게요. 얘 옆으로 밀게요. 요렇게. 요렇게 옆으로 밀어볼게요. 그러면 일단 요게 요렇게 밀렸으니까 여기에 생기겠죠? 여기. 여기 부분에서는 한번 보고 여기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이렇게 밀리는 거니까 없잖아요. 그쵸? 없고. 자, 위에서 밑으로 내리는 거. 위에서 밑으로. 여기 밑에 부분에 밑으로 내려오는 거 하나 생기겠네요. 이렇게. 얘도 생기겠죠? 이렇게 내려오니까. 됐죠? 이응도 옆으로 밀리고. 옆으로 밀리면서 여기도 옆으로 같이 밀릴 거기 때문에 여기도 생길 거예요. 뚫려 있잖아요. 그리고 밑에 부분 여기도 아마 살짝 생길 거예요. 이렇게요. 그리고 밑으로 밀렸으니까 여기에도 살짝 이렇게 생길 거예요.
이렇게요. 자, 나머지 부분 시옷이 저는 되게 많아가지고요. 그쵸? 이응도 많고 다 비슷할 거예요. 안 한 것만 해볼게요. 얘네들은 똑같으니까 안 할 거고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일단은 옆으로 밀게요. 요렇게 옆으로 밀면 여기에 생기겠네요. 여기 생길 거고 요것도 요렇게 밀면 여기에 이렇게 생기겠다. 그쵸? 자, 요렇게 생겼고 얘 밑으로 내려봅시다. 얘는 생길 거 없고요. 대신 이게 막대기가 내려오면서 여기에 생기겠죠. 그쵸? 밑에 요렇게 생길 겁니다. 요렇게요. 요거 지금 히읗 같지 않나요? 히읗 요거랑 요거랑 합친 걸로 하면 되겠네. 그쵸? 요렇게 해주시고, 자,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이 막대기를 먼저 옆으로 미는 거야. 그러면 여기 옆에 생길 거고 여기도 생기겠죠? 얘도 마찬가지네. 이렇게 생기겠네요. 그쵸? 이렇게 생기고 얘를 또 밑으로 밀겠습니다. 밑으로 밀면 요 밑에 생기겠죠? 자, 근데 얘만 생긴 게 아니라 이 막대기도 밑으로 내려올 거니까 여기 생기겠지. 요런 식으로요. 요런 식으로 하는 방법을 조금 기억을 해두시면요. 그림자 넣는 거 되게 쉽거든요. 대신에 첫 번째, 글씨를 또박또박 써야 됩니다. 글씨를 또박또박 안 쓰고 날려서 하면 이거 그림자 넣기 진짜 힘들어요. 이렇게 각지게 딱딱딱딱 해줘야지 안 그러면 못 넣습니다. 그림자. 첫 번째, 또박또박 쓰는 거. 자, 그리고 두 번째요. 두 번째는 요거 있죠. 이거 두껍게 바꿔줬잖아요. 이거 두껍게 바꿔줄 때 너무 얇게 하시면 안 돼요. 너무 얇게 하면 뭐라 그래야 되죠? 좀 볼품 없어요. 왜냐면 이거 나중에 혹시라도 이거 글씨 꾸며주시는 거 이제 하게 될 건데 글씨 같은 거 이제 꾸며줄 때 있잖아요. 너무 좁으면 꾸며줄 공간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얇게는 하지 마세요. 너무 얇게 하는 것보다는 조금 두껍게 도톰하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요거 그냥 곧장 곧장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자꾸 하지 말라는 게 너무 많은데 이거 곧장곧장 그리게 되면 아까 설명드렸죠. 자꾸 이렇게 틀어진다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글씨를 써놓고 하지 않잖아요. 이런 경우가 생겨요. 만약 여기 종이가 있잖아요. 만약에 나비라는 단어를 쓰고 싶어. 나비를 쓰는데 만약에 연필로 갖다가 먼저 쓰고 연하게 쓰고 하는 애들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 빨간색으로 만약에 연필로 연하게 이제 쓰는 거야. 여기다가 난 나비를 크게 쓸 거야. 이렇게 잡아놓고 자리 잡아놓고 여기다가 두껍게 만들어 볼까? 이렇게 해서 두껍게 만들고 이렇게 해서 두껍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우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안 틀려. 자, 근데 만약 바로 두껍게 만들었어. 내가 위치를 잘못 잡은 거야. 나를 여기다 써버렸어. 오, 예, 나.
헉, 빗살 자리가 없네? 지워야 돼요. 어떡할 거야. 너무 아깝잖아요. 다 열심히 이렇게 열심히 다 써놓고 만약에 이거 그림자까지 넣었다라고 생각해봐. 너무 끔찍하지 않아요? 다 지워야 돼, 열심히 한 거. 그러니까 이렇게 글씨 써놓은 다음에 연하게 써놓은 다음에 위치가 맞으면 그러면 그때 하세요. 그때 이렇게 두껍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림자 마지막에 넣는 거예요. 다 이제 안 틀렸을 때. 아시겠죠? 자, 이거 이해하시기 조금 힘든 분들을 위해서 조금 복잡한 글씨 하나 알려드릴게요. 비읍 있죠? 비읍. 비읍 조금 헷갈립니다. 비읍 알려드릴게요. 자, 비읍. 자, 이거 조금 위로 올려서 여기에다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비읍 할 때요. 비읍이 요겁니다. 기다란 막대기 두 개에 가로 막대기 두 개가 합쳐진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게 비읍이 되죠. 그쵸? 자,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비읍이 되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따로따로 쪼개서 생각하시면 더 편해요. 자, 이렇게 되면 여기에 그림자 한번 넣어볼게요. 얘 한번 넣어볼게요. 얘가 옆으로 밀리고 밑으로 내려왔으면 옆으로 밀린 곳 여기 두꺼워질 거고 여기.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여기, 여기가 될 거고요. 여기, 여기. 자, 근데 얘네가 합쳐진 거예요. 그쵸? 합쳐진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겹쳐진 부분은 두껍게 해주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어져 있잖아요. 거기는 그림자가 생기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긴 비워줘야 되겠죠? 여기, 얘는 다 해줘야겠네요. 겹쳐지는 부분 없으니까요. 자, 요렇게요. 됐죠? 여기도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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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밑에 하나 생길 거고, 여기 밑에 생길 건데 여기 연결돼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생기겠죠. 비읍이요. 요렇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정 모르겠으면 아까 알려드린 방법대로 겹쳐가지고 오려서 자른 다음에 밀어서 그림자를 밀어가지고 해보는 방법을 해보세요. 그러면 진짜 제일 편합니다. 제일 빠르고요. 제일 쉬운 방법이에요. 요거 글씨 쓰는 방법 알아두시면 나중에 뭐 포스터 할 때나요. 글씨 디자인 할 때 되게 좋아요. 학교 같은 데서 가끔씩 글씨 디자인 같은 거 할 때 있거든요. 내 이름 디자인하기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하실 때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이해해 두시면 머릿속으로 톡톡톡톡 그냥 올라오면서 한 번 이해되면 그냥 끝이거든요, 이거는. 그러니까 한번 꼭 한번 해보세요. 고학년 친구분들 그림자 너무 넣고 싶은데 진짜 맨날 헷갈려요 하시는 분들은 요거 보면 이해 대번 갈 거예요. 몇 번 잘라보면 다 알아요. 조금 귀찮더라도 몇 번 시간 될 때마다 이렇게 한번 잘라서 한번 해보세요. 그럼 금방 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글씨를 조금 쪼개보는 습관, 이런 식으로 쪼개서 막대기로 쪼개서 보는 습관, 뭐 이음 같은 거는 어쩔 수 없지만요. 이렇게 비읍이나 각져 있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은 다 이렇게 나눠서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글씨 요렇게 글씨 디자인 하는 거 요거 나중에 참고해가지고 하는 수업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글씨 요렇게 그림자 넣는 거 조금 연습해 두시면 나중에 제가 다른 수업할 때 여러분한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꼭 한번 해보십시오. 아시겠죠? 자, 우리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꼭 한번 해보세요. 안녕!